제대로알수 없는 두통과 환각이 시작되고, 죽음에 대한 강렬한 충동을 느끼죠. 내가 오늘 여러분들을 부른 이유는 소개하고 싶은 한 사람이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내가 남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이유로 그인물을덜 생생하게 느낀다면, 그건 아주 안타까운 일이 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만나봐야 할 가치가 있는 인악이니까 준비됐나요? 올랜도를 소개할게요 음. 저 멀리 안개 낀 북부에서 처음 나타났을 때부터 귀족이었어요 16세기가 끝나기 며해전난 16살 소년이었어요 아스코 망토를 걸치고 밖으로 나가 고독을 즐기곤 했어요. 이사 트럼펫 소리가 들렸어요. 그곳은 나의 집이었죠. 방마다 새어나오는 군주이 미들, 문주한지주 여왕께서 방문하셨어요. 속만 바라어요 그의 이고가녀 하지만 누구라도 저약할수 있는 강력한 영예수 본래도안 <목소리> 그대 젊은 그 당시에 수 없었어요. 모두 들으시오. 내 사촌 올랜도를 왕실 재무 담당관으로 임명하겠습니다. 난 여왕의 총애로 모든 걸 손에 넣을 수 있었어요. 폴란드와의 전쟁에서도 나는 여왕의 곁을 지켰죠. 태아! よ Oh e m